뇌줄기, brainstem에는요, 뇌신경의 핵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Thalamus는 시상, 감각의 정겨, 정거장, 그 밑에 요거 보이는데요. Midbrain, 중뇌고요. Pons, 교뇌, medulla oblongata, 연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cranial nerve 뇌신경 조금 전에 본 열두 쌍의 뇌신경이 있는 바로 뇌줄기 brainstem입니다. 그 중에 중뇌에서는, midbrain에서는 의도된 움직임을 제어하고 동기부여의 원천인 도파민, 중뇌 흑색질에서 분비가 되죠. 이게 잘 분비가 안 될 경우에, 조절이 안 될 경우에 Parkinson disease 또는 에이디에이치디 떨어질 때, 너무 과하면 어떻게 하죠? 정신분열증. 음, 굉장히 한 끗 차이죠. 음. 이 도파민은 보상, 새로운 자극에 반응을 하고 근수축을 조절하는 신경전달 물질이기도 해요. 저는 좀 도파민이 좀 많은 것 같기는 해요. 음. 이게 죽는데요. 아, 그 전에 이거 한번 흐린 글씨 한번 볼까요? 우리의 의식 차원에서 떠오르지 않는 기능들. 의식이 아니에요. 여기 뇌줄기는 cortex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대뇌 피질 아래에 자리 잡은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무의식 영역이라는 게 중요해요. 자율신경계통은 무의식의 영역입니다. 감정, emotion은 아까 말씀드린 feeling side of emotion, insular cortex는 이 부분에 요 더 안쪽으로 있는데요. 이 emotion, 감정의 유발은 이러한 무의식 영역과 같이 연계가 됩니다. 편도체의 경보 발령이 울려버리면요, insular cortex가 잘 조절을 못 해줄 경우에 그냥 바로 울립니다. 그러면 그 신호는 이 뇌줄기의 뇌신경을 통해 몸의 각 부위에 전달되고 시상하부, thalamus의 밑에 hypothalamus예요. 시상하부, 여기는 바로 자율신경계의 중추이자 내분비계의 중추입니다. 그 밑에 뇌하수체로 명령을 내리고 그 밑에서 또 우리 성호르몬이랄지 뭐 이렇게 각 어, 내분비 호르몬을 분비하는 각 조직에 또 신호를 또 주죠. 호르몬으로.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시기가 바로 저의, 저와 같은 폐경기, 폐경 주변기 이 여성들일 거예요. 이 시상하부는 자율신경계의 중추이자 내분비계의 중추, 그리고 따라서 면역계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통제되지 않는 스트레스는 이러한 무의식에 의해 자율신경계, 내분비계, 면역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며 근막에 새겨집니다. 그래서 트라우마, 이벤트, 스트레스가 잘 조절되지 못하면 우리는 피티에스디에 시달립니다. 어느 누구나.
구일일 테러나 아니면 이태원 참사나 아니면 우리 세월호 사건, 그 직접적인 당사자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요. 사월 즈음이면, 그리고 우리 이태원 참사는 몇 월이었죠? 바로 몇 분 전에 우리 아이가 그 길을, 그 골목을 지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태원 소리만 나도 지금 여기가 찌리리 저립니다. 음, 이게 바로 피티에스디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뇌신경, 뇌줄기 이 부분의 움직임을 스스로 제어하는, 통제할 수 있는 것들을 움직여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누구? 눈돌림, 눈을 자꾸 움직여봐요. 안구 근육 이완과 이엠디알, eye movement로 어떻게 우리 트라우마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치료 방법은 선생님들 많이 아실 거예요. 지금 이 뇌줄기는 바로 reticular formation이에요. 망상체로부터 정보를 받아요. 척수에서 받은 알아차림, 집중력과 관련된 정보를 조절해서 대뇌 피질로 보내는 그물처럼 생긴 신경망이고요. 뒤에 제가 언급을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 Reticulospinal tract은요, gamma motor neuron, 즉 우리의 어, alpha motor neuron, 우리 직접적으로 수축하라고 명령을 내리는 alpha motor neuron이 아닌 우리 근방추의 민감도를, 민감도를 더 깨워주는 gamma motor neuron을 조절해 줍니다. 이 망상체, reticulospinal tract은 네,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에요. 이 뇌줄기 중에 교뇌로 들어갈게요. 뇌줄기 부분의 중뇌와 연수 사이를 연결합니다. 뇌줄기 앞으로 불룩 튀어나온 부위로 좌우의 소뇌 방구를 다리처럼 연결해줘요. 그 말은 소뇌와 굉장히 밀접한 일을 많이 한다는 얘기고요. 삼 차 신경, 교근 이완, 턱 근육 이완을 뭐 저는 웰빙밴드로 목의 안정성을 진동감과 스트레치 감각으로 아, 이렇게 저리네. 하부경추 extension, 상부경추 flexion으로 만들어주고 혓바닥, 발바닥, 발바닥, 손바닥, 몸통부터의 움직임, 그리고 말단까지 음, 감당 가능한 부하, 까딱까딱 움직이다가 음, pterygoid muscle, 턱관절 움직이는 어, 이렇게 해주면 안구 운동과 함께 안구 운동도 같이 할까요? 안구 운동. 고개 한쪽씩 보기, yes, nodding, no, 시선 고정하고 고개만 돌리기, 시선 고정하고 고개만 돌리기, 그리고 전정, 안구 다음에 전정 척수. 이런 트레이닝을 하고 나면 한결 음, 괜찮아가 돼요. 음.
얼굴 표정근, 그리고 속귀신경 지금 vestibular, spinal tract, vestibulo, oculomotor training, vestibulo, spinal training 뭐 이런 것들. 어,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내가 조절하지 못하는 자율신경계를 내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요. 무의식의 영역이라 할 수 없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트라우마 치료의 기본이에요. 우리의 의식 차원에 떠오르지 않는 기능들, 대뇌피질 아래에 자리 잡은 이곳에 일어나는 무의식의 영역, 마지막 연수입니다. 호흡을 조절합니다. 심장 박동, 소화 운동을 조절합니다. 여기에서 바로 미주신경이 나옵니다. 자율신경계를 해킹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호흡이라고 하죠. 호흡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드라마틱한 마법을 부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테크닉이에요. 함부로 쓰면 안 돼요. 그 대신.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근막에 새겨진다고 지금 말씀 잠깐 드렸죠. 그 근막 콜라겐, 이것은 그냥 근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integrin이라는 우리 기계적 수용체, 우리 cell, 세포에 거기에 영향을 주어 유전자에까지 활성화를, 활성화에 영향을 줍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조직이 계속 암화될 수도 있겠죠. 자율신경계와 암을 볼게요. 교감신경 항진에 의해서 우리 조직은 암화될 수 있습니다. 리뷰 논문이고요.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and Cancer. 이걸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이완 반응이 필요하겠죠. 하버트 벤슨이라는 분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책을 썼습니다.